B대표팀이 대거 참가한 대만 오픈의 삼 일차가 종료되었습니다. 이전에도 설명드렸듯 남자 단식을 제외한 네 종목에서 한 팀씩만이 살아남은 대표팀 선수단 십육 강전으로 펼쳐진 삼 일차의 경기에서 역시나 다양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지금 바로 살펴보시죠. 여자 단식과 혼합복식은 아쉬운 탈락을 맛봤습니다. 이전 라운드에서 자신보다 상위 랭커를 잡아냈고 다음 라운드에서 하위 랭커를 만난 만큼 기대가 되었던 심유진 선수. 그리고 자신보다 상위 랭커이자 경험이 많은 상대를 만났지만 끝까지 해볼 만한 게임이었던 김영혁, 이유림조. 모두가 파이널 게임 접전을 펼친 끝에 패했기에 본인들이 더욱 아쉬울 듯 싶은데요. 그럼에도 월드투어 무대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좋았던 여자단식과 혼합복식 선수단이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팔 강에 진출한 종목은 동성복식 종목입니다. 먼저 여자복식의 이유림 신승찬조가 인도네시아의 유망주들을 상대로 이 대 영 완승을 거두며 팔 강에 진출했는데요. 다음 상대는 대만의 오십오 위 복식조입니다. 올해 특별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않는 복식조이기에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보여지지만 그럼에도 방심하면 안 되겠죠. 남자 복식은 진용, 나성승조가 대만의 수위급 복식조를 꺾는 좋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경기 중반 중계가 끊기며 어떻게 마무리됐는지는 확인하지 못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두 번째 게임을 내줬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하며 파이널 게임 접전 승부를 승리로 이끌어낸 모양새였네요. 상당히 좋은 기세를 보이는 진용, 나성승조. 팔 강전의 상대는 대만의 새로 조합되어 올해부터 활동하는 복식조입니다. 진용 나성승조와는 올해 펼쳐진 태국 오픈에서 맞대결을 펼친 적이 있는데요. 당시 대결에서는 진용 나성승조가 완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만 이번 대회 상대가 직전 라운드에서 대만 최강의 복식조인 리양 왕치린조를 꺾고 올라왔다는 점에서 상대의 기세와 기량 또한 분명 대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쉽지 않겠지만 그때의 기억을 살려 이번 경기 승리하고 첫 월드투어 입상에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팔 강전입니다. 입상의 길목에서 펼쳐지는 태국 오픈의 사 일차 경기 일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